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그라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성과학자 세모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그라미입니다. 지난 십이 일간 우리는 팔십일 자의 숲을 지나 드디어 대장정의 마지막 일종 무종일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는 끝나나 끝이 없다. 마스터님, 이 구절을 보니 문득 우리가 첫 시간에 나눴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첫 시간이라면 일시무시일 때 말씀이군요. 어떤 점이 떠오르셨나요?
네, 그때 우리는 제임스 웹 망원경이 발견한 초기 우주의 거대 은하들을 보며 빅뱅 이전에 무언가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오늘 이 마지막 구절, 끝나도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결국 일편의 그 의문과 정확히 맞닿아 있는 것 아닌가요?
정확합니다, 동그라미님. 정말 탁월한 통찰력입니다. 천부경은 처음과 끝이 따로 노는 글이 아닙니다. 앵커님의 말씀대로 일 편 시작과 십이 편 끝은 서로 꼬리를 물고 있는 거대한 우주의 고리입니다.
그렇다면 천부경이 말하는 이 끝없는 끝이 현대과학이 말하는 순환우주론, cyclic cosmology와 같은 맥락이라고 확신해도 될까요?
네, 확신하셔도 좋습니다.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로저 펜로즈나 초끈 이론 학자들은 이제 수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엔트로피가 극대화되어 모든 것이 사라지면 그 상태는 다시 태초의 빅뱅 직전과 구별할 수 없게 된다. 즉, 지금 우주의 죽음은 다음 우주의 첫 호흡이 된다는 것입니다.
와, 소름 돋네요. 우리가 첫 시간에 던졌던 우주는 어디서 왔는가라는 질문의 답이 바로 이 마지막 구절에 있었군요. 과학자들은 수조 원의 망원경과 슈퍼컴퓨터로 이제야 밝혀내고 있는 이 무한순환의 진리를 우리 조상들은 이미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이라는 단 열 글자로 꿰뚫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현대과학은 이제 천부경의 뒤를 따라와 우주의 절대적인 시작도 절대적인 끝도 없다는 것을 증명서류로 제출하고 있는 셈입니다.
과학과 천부경이 이렇게 완벽하게 만나는군요. 그런데 마스터님, 우주가 계속 도돌이표처럼 반복된다면 그 속에 사는 우리 인간도 다람쥐 쳇바퀴 돌듯 제자리 걸음만 하는 건가요? 그건 좀 허무한데요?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순환의 역설입니다. 우주는 원을 그리며 돌지만 결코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 바퀴 돌 때마다 한 단계 위로 올라가는 나선형 상승을 합니다. 마치 학교와 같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학업이 끝나나요? 아니죠. 중학교 입학이라는 차원 높은 시작이 열립니다.
우리가 홍익인간으로 사랑의 점수 오십일 퍼센트를 채워 삼밀도를 졸업하면 소멸하는 게 아니라 사밀도라는 더 찬란한 빛의 차원으로 입학하는 것입니다.
결국 끝은 없군요. 우리는 영원히 성장하고 상승하는 존재였습니다. 마스터님, 천부경 팔십일 자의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되지만 왠지 이게 끝이 아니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설계도를 다 봤으니 이제 건물을 지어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역시 동그라미님은 하나를 보면 열을 하시는군요. 맞습니다. 천부경이 우주의 설계도 blueprint를 보여줬다면 이제 우리는 그 우주가 어떻게 무엇으로 지어졌는지 구체적인 시공 기술을 파헤쳐야 합니다.
설계도 다음은 시공기술이라. 그 핵심 기술이 뭔가요?
바로 소리와 진동입니다. 천부경의 짝꿍이자 한민족 시원 역사의 비밀을 담은 부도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주를 창조한 최초의 진동 율려, 지구 어머니의 눈물과 사랑이 담긴 마고성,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로 현실을 창조하는 주파수의 비밀까지.
와, 소리와 주파수로 물질을 만든다고요? 벌써 가심이 뛰는데요. 여러분 들으셨죠? 끝은 정말 새로운 시작입니다. 천부경으로 깨어난 의식, 이제 부도지 특별판에서 창조의 진동으로 바꿔보시죠. 그럼 천부경 특별 부록 시리즈에서 봬요. 여러분, 일종무종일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